지금
아, 윤성희 선수가 경고승으로 일 승을 먼저 했습니다.
아, 윤성희 선수가 경고 네, 일 대 영으로 네, 가져갔습니다. 첫째 판을.
어, 양 선수 경고 일 회씩을 받고 있었는데 김찬영 선수가 이제 손을 먼저 풀었다고 해서 예, 경고 일 회를 더 받아서 일 패가 됐습니다.
네. 네. 네, 그렇게 돼서 윤성희 선수가 첫째 판을 승리로 가져갔고 이제 두 번째 판이 진행이 되겠습니다.
먼저 손을 푸른 선수에게 경고를 주는 이 룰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승, 공격이 더 적극적으로 네.
그래야지만 경기가 좀, 예, 촉진될 수 있기 때문에 씨름협회에서 정말 좋은 아이디어로 이런 경기 룰을 정하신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루즈한 경기가 정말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. 정말 모든 선수들이 적극적으로 공격하고 이제 빠르게 빠르게 승부를 가져가기 때문에
그렇습니다. 이런 좋은 경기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사랑을, 씨름을 사랑해 주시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
네. 네, 그렇습니다. 첫째 판은 윤성희 선수가 경고 승을 가져가면서 먼저 승리를 가져갔고 이제 김찬영 장사와 윤성희 선수의 두 번째 판 경기가 진행이 되겠습니다.
또 시작과 동시에 양 선수 배지기라든지 밀어치기, 잡치기, 빗장거리 기술을 구사할 겁니다.
네. 네, 다시 한번 휘슬 울렸고 배지기 시도하는 김찬영, 이번에도 수비 잘했습니다.
배지기! 배지기! 밀어치기!
윤성희 안다리 시도합니다.
안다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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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다리!
아, 네, 버티고 있습니다. 아, 네, 넘어갑니다.
안다리!
안다리로 김찬영 장사가 두 번째 판 승리를 가져가면서 일 대 일 팽팽한 동률을 만들어냅니다. 아, 만만치 않습니다.
아, 제, 제 기억에 김찬영 선수가 안다리 기술로 구사를 해서 이기는 모습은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.
아, 네, 지금 다양한 또 기술을 연마해 나왔네요. 김찬영 장사가. 네. 지금 리플레이 화면이 보일 텐데 이 안다리를 끝까지 풀지 않는 모습 멋집니다.
정석적인 안다리가 들어갔습니다.